피직스 마에스트로 나온 이후로 이제 신형볼 출시 계획이 계속 많이 잡혀서 또 나왔는데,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볼은 로또그립의 HP3 라인의 아이돌 스플래시라는 볼입니다. 볼 제원 소개해드리면요. cover stock은 이트렉스 P20 펄 리액티브 cover stock이고요. Weight block은 아이콘 코어, 볼 finish는 1500 grit polished, RG는 2.49, diff는 0.052입니다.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제가 몇 년 전에 3호 코리아컵이라는 엄청 큰 대회에서 또 운이 좋게 또 결승전까지 나와서 우승을 하게 됐는데, 그때 사용했던 볼이 로또그립사의 HP3 라인이에요. HP3 라인은 굉장히 관용성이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좀 강하게 쓰고 싶을 때는 좀 레이아웃으로 좀 강하게 쓸 수 있고요. 조금 멀리 가게 하고 싶으면 또 멀리 가게 할 수도 있고요. 또 회전도 조금 빠르게 좀 느리게 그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좀 관용성이 굉장히 높은 볼이에요. HP3 라인을 가지고 계시지 않는다 그러시면 이번 기회에 한번 장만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그럼 레이아웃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 피직스 마에스트로랑 뚫은 거랑 똑같이 533 레이아웃을 했는데요. 핀에서 PAP까지 5인치를 줬고요. 6과 4분의 3 지점 mass bias에서 PAP까지 3인치 지점 만나는 점을 표시하고 핀 버퍼를 3인치 띄어서요. 이렇게 533 레이아웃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533 레이아웃은 bowler의 그 의도한 대로 내가 뭐 tilt를 좀 더 조절하던가 axis 로테이션 양을 조절하는 만큼 반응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전 이런 레이아웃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시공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가볍게 투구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볼이요. 컨트롤 좀 가능한 그런 볼인 것 같은데 몇 번 더 투구해 볼게요. 스탠스를 내리는 것보다는 조금 올려서 치는 게 좋아 보이네요. 조금 두껍게 들어갔죠? 아무래도 이제 볼 등급이 있기 때문에 조금 윗자리에서 좀 앵글을 만들어서 치는 게 좀 쉬울 것 같아요. 그렇게 몇 번 더 투구해 볼게요. 여러분, 신제품이 나왔을 때 물론 굉장히 강하고 핀 액션도 좋고 뭐 그러면 물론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관용성이 어떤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이 아이돌 스플래시 같은 경우는 조금 내가 안쪽으로 실수하거나 살짝 바깥쪽으로 실수해도 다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샷 말고 방금 전샷 같은 경우는 사이드까지 쭉 나가서 굉장히 강하게 돌아왔는데요. 지금 샷 같은 경우는 조금 인사이드에서 오일이 좀 있으니까 조금 탁 움직이려 그러다가 그 방향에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요. 그 방향으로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 <laughs> 여러분들 확인하셨을 거예요. 네, 이 아이돌은 바깥을 보고 치는 것보다는요, 살짝 안쪽에서 길게 길게 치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굉장히 강하게 반응하려고 치시면 좀 까다로우실 거고요. 처음부터 치실 거면 좀 오일이 한 중간 정도 있는 라인에서 각을 크게 보지 않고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트랙 flare의 간격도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는 볼이에요. 그래서 이런 볼들은 좀 부드럽고 순한 그런 느낌을 많이 갖게 됩니다. 볼링공은 lay down point, 레인의 어느 부분에서 떨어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내가 엣지를 보고 친다 그러면 조금 내가 평소보다 한두 보드, 두세 보드 위에 있는 곳에서 오른쪽으로 볼이 떨어져야 볼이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각이 만들어져요. 네, 적당한 track flare 간격만큼 백핸드에서 움직이는 게 과격하지 않고 순둥순둥하게 들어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네, 순한 백핸드 리액션에 또 핀 액션은 또 덤입니다. 흔히 볼링공 사면 머니볼 이렇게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볼이 바로 머니볼이에요. 일관성이 꾸준하고요. 굉장히 순하지만 핀을 때릴 때는 traction이 굉장히 좋고 앵글이 생기면 그 앵글을 꾸준하게 칠 수 있어요. 아, 볼 기가 막히네요. 투핸드 프로 이재덕 프로가 잠깐 놀러 왔거든요. 그래서 이재덕 프로한테 한번 쳐봐달라고 요청 한번 해볼게요.